우리 가족이 피해자를 괴롭힌다. 이 충격적인 진실을 목격한 가족의 죄책감과 갈등. 우리 가족이 피해자를 괴롭힌다. 이를 본 가족 구성원의 죄책감. 조직스토킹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를 대상으로 하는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괴롭힘을 의미합니다. 이 괴롭힘은 피해자가 느끼는 불안과 고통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주변 사람들조차 그 사실을 인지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거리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조차 피해자를 향해 죽어라는 말과 함께 상스러운 욕을 속삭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가해자의 일원이 될 수 있습니다. 가족 내 죄책감. 가족 구성원이 목격한 괴롭힘의 진상은 끔찍합니다. 피해자가 심리적 신체적으로 고통받는 모습을 지켜본 가족들은 자신이 그 짐을 지고 있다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낍니다. 그들은 자신이 괴롭힘에 동참하고 있지는 않은지 스스로를 의심하게 됩니다. 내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나는 결국 그 가해자가 되는 것 아닐까 라는 두려움이 그들을 괴롭힙니다. 사회적 범위의 확대. 조직 스토킹은 특정한 지역사회 내에서만 발생하지 않으며 넓게는 대규모 공공장소에서도 빈번히 일어납니다. 예를 들어 인천공항이나 큰 공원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가해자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에게 공격적으로 행동하며 너무 자주 있는 일이라 피해자는 언제 어디서든 이러한 괴롭힘을 경험합니다. 일상에서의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을 통해 피해자에게 괴로운 말을 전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가 자신의 공간에서조차 편안함을 느끼지 못하게 합니다. 마치 항상 감시당하고 있다는 불안감을 주며 피해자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러한 괴롭힘은 피해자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